안녕하세요. 대한신용평가 기반 B2B 공급망 금융 플랫폼 올라를 운영하고 있는 김상수입니다. 배민의 스토어 진출, 그리고 마켓컬리의 상장 등 연일 뜨거운 이슈로 가득한 이커머스 시장은 올해 217조까지 자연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이 이렇게 빅 컴퍼니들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42만 개 이상의 재무구조가 취약한 중소상공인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들은 짧게는 10일, 길게는 60여일 이상의 commerce들의 정산 주기로 인해서 매출이 올라갈수록 오히려 현금 유동성에 심각한 곤란을 겪는 셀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기존에도 선정산 서비스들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까다로운 정산 계좌를 변경해야 하고 제출하기 어려운 서류를 다량 제출해야 하는 등 어려움이 많았고요. 무엇보다 commerce하고의 업무 협의가 전제되어야 했고 첫 이용 시에 5일 이상이 걸리는 폐쇄적인 서비스들이었습니다. 그러한 불편함을 저희는 보시는 이 프론트 페이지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셀러는 자신의 판매 관리자 아이디, 패스워드만 입력하면 1분 내에 본인이 이용할 수 있는 선정산 금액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 간단한 비대면 전자계약만 체결하면 바로 선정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극도의 편의성은 금융사와 자사 보호를 위한 기술력으로 뒷받침됩니다. 1분 내에 수집된 100여 가지의 데이터로 셀러들의 판매 현황과 성실도를 측정하고요. 최종적으로 RM scoring을 더해서 회수되는데 문제가 없는 채권 LTV를 산출하게 됩니다. 저희가 출연한 이후에 셀러들은 압도적인 서비스 속도감과 통합 채권 유동화라는 multi-commerce 채권 유동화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해주고 계시고, 금융사는 올라와 함께 협업해서 채권 유동화 시장이라는 거대한 채권 금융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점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계십니다. 14개 이상의 commerce 데이터 수집 능력, 그리고 사업자의 판매 현황 모니터링을 통해서 저희들은 다수의 금융사와 선정산 및 금융 파이낸싱 상품 제공을 하고 있으며 내년에 대해서 어떻게 확장할 것인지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서비스의 확대 외에도 정보통신부 장관상 등 기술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는 구체적인 회사입니다. 2020년 6월 서비스를 출시한 이후에 저희들은 지금 11월 말 기준 1,550억 원 이상의 자금을 사업자들에게 공급하였고요. 11월 한 달에만 222억 원을 초과 지급하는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중에 회수되는데 부실이 발생한 채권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매월 모든 지표 30% 이상씩을 성공하고 있는 올라는 기존에 존재했던 선정산 서비스 플레이어들을 모두 제치고 지금은 1금융권 서비스와 경쟁을 하고 있는 회사로 성장하고 있으며 2021년에는 매출액 10억 원을 초과 달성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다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제공하고 있던 선정산 서비스 외에도 홈쇼핑, live commerce, 그리고 fulfillment사들의 물류 데이터를 더해서 전국적으로 금융사와 온 오프라인 사업자 전체를 아우르는 핀테크 플랫폼으로서 자리 잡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홈쇼핑 채권 분석 엔진을 추가 개발 진행 중에 있고요. 이를 활용해서 홈쇼핑 및 live commerce vendor들이 이커머스 seller들과 똑같은 초간편 선정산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것이며, 빅테크 대출 중개 상품의 단점인 데이터 sourcing 능력의 한계를 올라핀테크의 수집 능력으로 커버하여 2단계의 대출 중개 상품을 계획하고 있고, 이를 위해 3월 달에 온라인 대출 중개 모집인 자격을 취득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milestone을 차근차근 달성하면 올라핀테크는 5년 뒤 약 300억 이상의 매출을 달성할 큰 회사로 성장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희들은 2020년 6월 서비스를 출시하고 올 4월 시드 투자를 완료하였으며 지금 현재 12월 내로 시리즈 A의 투자금이 납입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저희들은 특허 2가지, 그리고 지적재산권, 그리고 기술 연구 인증 등 서비스의 확장뿐만 아니라 tech사로서 tech의 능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는 진취적인 팀입니다. 대표의 능력만으로는 이 핀테크라는 것을 이뤄낼 수는 없습니다. 대기업 근무 경험, 그리고 commerce 직접 근무 경험을 가지고 사업을 기획하고 금융권에서 backend 개발 14년 이상의 경험을 보유한 CTO로서 서비스가 개발되고 있는 올라핀테크는 총원 12명, 3개의 본부로 나뉘어져서 고객의 목소리를 바로바로 product에 제공하고 있는 유기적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조직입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5년 내에는 사업자 번호 하나로 본인의 매출을 확인하고 이 확인된 매출을 통해서 금융 서비스를 그 누구보다 쉽게 쓸 수 있는 핀테크 플랫폼으로 성장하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